네, 안녕하십니까. 빨강 더블체크맨 곽부장입니다. 어떻게 주말은 좀 잘 보내시고 계신가요? 최근에 주가가 전반적으로 많이 올라오면서 시장에 대한 경계감이 좀 살아나고 있다라고 좀 계속해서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있습니다. 그 과정에서 이 외국인들의 수급 스탠스가 굉장히 중요한데, 오늘 같은 경우에는 엘지전자에 대해서 한번 관련해서 한번 우리가 고민해보는 시간을 좀 갖도록 하겠습니다. LG전자 같은 경우에는 전일에 구만 칠천백 원까지 상승을 했었습니다. 그러다가 종가에 구만 오천팔백 원에 거래를 마쳤는데, 이렇게 엘지전자가 올라가는 이유는 어, 긍정적인 전망이 증권가에서 쏟아져 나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 그래서 뭐 최근 그 뭐 한 달간의 어떤 엘지전자의 뭐 투자자별 거래 실적을 한번 살펴보니까 외국인과 개인이 대부분 좀 사들인 반면에요, 기관 투자자들은 매도에 또 치중을 했다라는 거죠. 제가 좀 의문점을 갖는 것은 현재 그 엘지전자의 리포트 현황이라든가 전반적인 어, 의견 그 플로우를 봤을 때는 상당히 좋다라고 계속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근데 왜 기관들은 계속해서 팔까요? 어, question mark를 붙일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어쨌건 어, 엘지전자의 주가 강세는 어, 브이에스라고 하죠. 전장부품 사업 부분 수주 확대, 또 그동안 부진했던 스마트폰 사업 부분의 개선이 동시에 진행됨에 따라서 내년에 실적 개선이 될 거란 전망 때문에 예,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어, 지금 올해 뭐 삼 분기 예, 같은 경우에는 전장사업부와 스마트폰 부분에서 적자폭을 줄이면서 십일 년 만에 영업이익이 십일조 원에 육박했다라는 어, 내용들이 최근에 시장에 좀 흘러나온 상태예요. 근데 과연 엘지전자가 추가로 더 상승할 수 있을까? 이런 부분에 대해서 한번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만약에 상승한다면은 어느 정도 가격까지 상승할 수 있을까? 이런 부분도 함께 고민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어느 정도 주가가 올라가다가 어, 어느 정도 선에서 가격이 하락하게 되면은 우리 개인 투자자 입장에서 빠른 대응, 즉 비중 축소라든가 손절을 어, 감행할까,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어, 좀 고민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시장에서 흘러나온 이 자료를 가지고 설명을 드리고요. 어, 마지막 단에서 어, 가격적인 전략까지 함께 우리가 고민해 본 시간을 좀 갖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네, 상당히 지금 뭐 화면상에서 보면은 화려하죠. 예, 화려하죠. 엘지전자에 대해서 최근에 좋은 모습이 나와주고 있는데, 제가 이제 모 증권사 애널리스트 리포트에서 좀 뽑아온 그 그래프인데요. 여기에서 보시는 것, 보시면은 영업이익 및 증가율 전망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년 일 분기 같은 경우에도 영업이익 증감률이 이렇게 사상 최대치로 큰 폭으로 이제 증가한다라고, 어, 예측을 좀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그렇다면은 현재의 주가의 상승은 어, 당연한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에, 가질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상당히 좀 고무적이다라고 좀 판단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어, 그래서 제가 최근에 이제 증권가에서, 어, 뭐 애널리스트들은 어떻게 이 엘지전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지 한 두 개 정도 캡처를 한번 해봤어요. 해보니까 뭐 요런 내용이 좀 나와 있습니다. 자, 내용은 거의 뭐 대동소이하다고 보셔야 됩니다. 내년부터 스마트폰 사업부의 적자는 제조자 개발 생산 오디엠이라고 하죠. 이 비중 확대와 중저가 파이브지 폰 중심의 선택적 마케팅으로 빠르게 축소된다. 무엇이요? 적자가요. 적자가 축소될 것이다 라고 전망을 하고 있고, 만약에 스마트폰에 그 적자가 없다고 가정한다면은 엘지전자의 기업 가치는 사조에서 육조 원 증가를 해서 시가총액이 이십조에서 이십이조까지 올라갈 것이다 라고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더불어서 뭐 전장 부품의 매출도 꾸준히 늘어날 것이라는 예상을 좀 하고 있는 상태예요. 그래서 내년 매출은 전년 대비해서 삼십 퍼센트 성장한 칠조 칠천억, 이천이십이 년에는 어, 이천이십, 이천이십일 년 전년 대비죠. 추가로 또 삼십일 퍼센트 증가한 십조 일천억 원으로 이제 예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상당히 이제 긍정적인 view를, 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상당히 좀, 어, 아주 그 주옥 같은 내용을 좀 담고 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다른 또 그, 또 내용을 한번 또 그 살펴봤습니다. 어, 이제 프리미엄 가전 시장에서의 점유율 확대를 비롯해서 오엘이디 티비 판매 증가, 전장부품 사업 흑자 전환, 스마트폰 사업 오디엠 비중 확대로 인해서 적자 축소 등 전사적으로 수익성이 어, 개선 호조가 나올 것이다 라고 전망을 하고 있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 엘지전자의 한 차례 급등 후에 가격 조정을 거치고 최근에 재차 반등은 좀 의미 있는 걸로 해당 내용을 봤을 때는 어, 우리가 해석을 해볼 수 있는 여지는 충분히 있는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상당히 좀 고무적이다라고 좀 판단이 좀 되고, 자, 그러면 뭐 데이터상으로 한번 볼게요. 어, 지금 엘지전자의 매출과 영업이익, 당기순이익 이런 것들을 좀 살펴볼 필요성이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어, 이천십구 년도부터 현재까지, 어, 매출, 예, 여기 보시면은 매출이라고 나오죠. 매출이 매년 증가가 되고 있고요. 영업이익 동안 계속해서 개선이 되고 있고, 예, 그리고 당기순이익도 이렇게 큰 폭으로 좀 개선이 되고 있는 뭐 그런 상황이에요. 예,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엘지전자가 과거에 주가가 못 올랐기 때문에 시장에서 그 소외를 많이 받았었는데, 이 데이터상으로 봤을 때는 이천십구 년도부터 상당히 주목이 되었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데이터를 보는 이유는 과거에 관심이 없다가 이렇게 증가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은, 어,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이 이 확보할 수 있는 그 정보로 보면은 거의 뭐 확실한 정보로 봐야 되겠죠. 그래서 실적 데이터를 보는 거라고 좀 말씀을 좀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한번 제가 한번 또 내용을 한번 살펴봤어요. 과연 그러면 엘지전자의 성장성에 대해서 언제부터 개선이 되기 시작했는지에 대해서 좀 말씀을 좀 드려보면은, 어, 현재 지금 매출액 그 삼 년 이평선과 매출액 이 년 이평선의 예, 추이를 계속해서 이렇게 좀 살펴보고 있는데요. 어, 지금 뭐 데드 크로스라고 하죠. 예, 데드 크로스가 이천 년 올해 일 분기 때에 발생을 했어요. 발생을 했거든요. 물론 뭐 전반적으로 경기가 좀 좋지가 않았다라는 국면도 있을 것 같고, 그리고 또 코비드 십구로 인해서 매출이 급격하게 좀 하락한 이유도 있을 것 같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최근에, 어, 올해 그 사, 사분기에 걸쳐서 그동안에 이렇게 매출액이 이렇게 올라옴으로 인해서 이 매출액 골든크로스가 발생을 했다는 거죠. 그래서 내년 일 분기 때도 예, 매출액이 추세로 봤을 때는 뭐 삼 년 이평선, 일 년 이평선 개념으로 추세상으로 봤을 때는 상당히 이제 긍정적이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어, 엘지전자에 대해서 주목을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예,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수익성을 보겠습니다. 개선이 되고 있는지. 사실 이제 수익성을 볼 때는 크게 세 가지를 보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이제 영업이익률을 보게 되는 거죠. 영업이익률 뭐 사 점 삼칠인데 통상적으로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이, 어, 투자를 하실 때는 영업이익률이 오 퍼센트 이상인 기업이 좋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이 알오에이 같은 경우에는 십 퍼센트 이상, 알오에이 같은 경우에는 알오에이, 알오이에서 비용을 또 추가로 차감해서 알오에이라는 개념으로 나오게 되는데 요거는 오 퍼센트 이상입니다. 근데 각각, 어, 오 점 오, 일 점 팔 이렇게 기록되고 있는 거죠. 그렇다면은 투자 대상으로서는 부적합하다라고 판단해 볼 수 있는데, 어, 이거는 향후에 개선이 된다면은 투자 포인트를 잡아낼 수도 있는 거죠. 여기서 보시는 것처럼 영업이익률은 사 점 삼칠로서 큰 폭으로 개선되고 있지는 않습니다만은, 예, 지금 알오이, 예, 자기자본 회전율이라고 하죠. 이 알오이라든가 알오에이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개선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데이터상으로 봤을 때. 그렇다면은, 어, 최근에 주가의 상승은 의미 있는 주가의 흐름이지 않겠나 볼 수 있는 거죠. 이 보시는 것처럼 제가 주봉상으로, 어, 주가의 흐름을, 어, 살펴봤는데, 어, 과거에, 과거 이천십구 년도에, 이천십구 년도에 이 정도 상황이죠. 요때부터 실적이 이제 좋아진다고 해서 한 번씩 이렇게 반등 구간이 이렇게 연출되는 구간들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 코비드 십구로 인해서 주가가 급락한 이후에, 어, 급격하게 또 다시 실적이 좋아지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거죠. 그래서, 어, 현재 상태에서는 뭐 좀 LG전자를 갖고 계신 분도 계실 것 같고, 추가로 또 한번 사볼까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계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간단하게 한번 가격 전략을 한번 고민을 해보겠습니다. 지금 LG전자 같은 경우에는 말씀을 드린 것처럼 이렇게 수익성과, 어, 뭐 성장성이라고 하죠. 성장성과 수익성은 개선이 된다. 따라서 수급과 차트가 최근에 많이 좋아졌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이 사 분기에 실적 호조 전망이 있게 되는 거죠. 예, 그래서 지금 시장에서는, 어, 뭐 최근에 한 십이월 달 개념으로 봤을 때는, 어, 십일만 오천 원에서 십삼만 원까지 목표가 제시를 하고 있는데, 좀 낮게 십일만 오천 원 정도, 어, 목표가를 잡았을 때는 상방 여력이 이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현재로서는 괜찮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지금 매출액과 영업이익 그리고 순이익 <coughs> 죄송합니다. 이런 경우들을 좀 봤을 때는 전년 동기 대비해서 사, 사분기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매출액, 영업이익, 순이익 각각 십 퍼센트, 사백팔십사 퍼센트, 백삼십일 퍼센트 이렇게 컨센서스가 증가하는 걸로 나와 있고요. 내년 일 분기 같은 경우는 순이익단에서 조금 감소하는 걸로 나오기 때문에 숫자상으로 예상을 해보면은, 어, 사, 사분기까지 주가가 좋고 내년, 어, 일 분기 정도로 접어들면은 살짝 보릿고개가 좀 나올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개인적으로 또 해봅니다.
그리고 이 전분기 대비해서 순이익 단위로 보면은 순이익이 사, 사분기 때는 또 전분기 대비해서 좀 감소가 되는 컨센서스를 또 제공을 해주고 있어요. 이 컨센서스 같은 경우에는 안 맞을 수도 있고요. 맞을 수도 있습니다. 이건 증감률을 얘기하는 겁니다. 이 증감률이 감소가 된다는 거죠. 그리고 또 내년 일 분기 때는 컨센서스가 다시 증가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좀 목에 찬 듯한 느낌, 이 컨센서스 개념으로 봤을 때는 목에 찬 듯한 느낌이 드네요. 네, 그래서 어, 지금 시장의 리포터나 이런 걸 봤을 때는 이런 걸 봤을 때는 상당히 좋다, 이렇게 좀 해석이 좀 됩니다. 예, 이렇게 좋다 이렇게 해석이 좀 되는데, 어, 지금 어, 그 컨센서스 상으로 봤을 때는 어, 조금 어, 전분기 대비해서는 조금 순이익이 좀 감소하는 걸로 나오고, 어, 조금 약화되는 듯한 느낌이 들거든요. 그렇다면은 현재의 추세 흐름을 봤을 때는 상당히 괜찮은 포인트입니다. 요 자리만 유지가 되면은 추가적인 상승을 할 수 있겠구나 라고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 자리가 얼마냐 한번 볼게요. 요 자리는 바로 팔만 육천 원입니다. 예, 팔만 육천 원 선을 지켜주면은 LG전자에 대해서 갖고 계신 분 입장에서는 보유하는 전략을 취하시면 좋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고요. 올라간다면은 한 십일만 한 뭐 오천 원 살짝 밑에인 십일만 원대 정도로 목표가를 잡으시는 게 좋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만약에 이제 팔만 육천 원 단에서 비중 축소를 하시게 된다면은 한참 밑에서 사셔야 될 거예요. 어, 제가 볼 때는 어, 거의 뭐 그 추세가 좀 깨지고 한 칠만 원대 미만 정도에 만약에 한참 하락하고 난 뒤에 경우가 있다라면은 어, 그때부터 분할해서 매수해준 전략이 맞지 않겠나, 마치 에스케이처럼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상 여기까지 좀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드리고요. 어, 무료 카톡방 안내를 좀 드리겠습니다. 좋은 주식 투자 정보를 무료 카톡방을 통해서 영상 밑에 링크되어 있는 쪽 무료 카톡방을 통해서 전달해 드리고 있습니다. 예, 관심 있으신 분들은 들어오셔서 좋은 정보 많이 캐치하시고 꼭 성공 투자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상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